안녕하세요, 쏭이님이에요. 곰이도 다이어트하고 쏭이님도 다이어트가 필요해서 저는 저녁으로 샐러드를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애들이 제 밥을 계속 뺏어 먹어요. 야, 나 이거 내 밥인데 니네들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면은 어떡해. 일부러 소스 안 뿌리고 야채만 먹고 있는데 애들이 계속 밥을 뺏어 먹어요. 네가 얘네 참고로 밥을 지금 다 먹고 지네 밥 다 먹고 뺏어 먹는 겁니다. 너무하잖아. 중간중간에 맛있게 먹으려고 체리도 넣었어요. 음. 야, 니네 진짜 너무한다. 어떻게 다이어트 하는 사람 밥을 뺏어 먹냐? 당근? 여우도 당근? 그만 뺏어 먹어. <laughs> 너무하잖아. 이거 내 밥이라고. 귀여워. 너무 귀여워서 안 줄 수가 없어요. 아무래도 곰이랑 여우가 쏭이님 다이어트를 도와주기 위해서 자기들이 다 대신 먹어주는 것 같습니다. 그치? 쪼꼬미가 대신 먹어주는 거지. 귀여워. 쪼꼬미 목욕해가지고 너무 귀엽다. 전국에 계신 다이어트하는 찌바님들 모두 힘내시바 파이팅! 안녕! 쏭이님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